예, 창세기 칠 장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어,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과거에는요, 어, 점술과 미실, 미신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사람들은요, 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이 불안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음, 빅데이터와 과거의 통계를 분석하는 미래학을 통해서 이 불안을 관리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요, 과거의 데이터를 통하여서 예, 주식을 미리 예측하기도 하고요, 미래를 이끌어갈 인공지능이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지를 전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미래가 어떻게 되어질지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인들의 미래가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요, 우리의 미래는 바로 종말입니다. 우리는 모두는요, 그리스도인들은 종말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흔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종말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창세기 칠 장은요, 종말에 있을 일을 대해서 이 비슷한 사건, 홍수의 사건을 통하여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이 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요, 창세기 육 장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는데 그 인간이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악이 가득하고 그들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걸 보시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아파하시고 한탄하셨는데, 여기서 인간의 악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한탄하시고 근심하셨다는 이 의미는 뭐냐면요, 전지전능 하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표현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악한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마음을 아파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나서 악한 생각과 악한 행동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아파하셨고 결국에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심판의 방법은 무엇이냐? 홍수였습니다. 홍수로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시고 쓸어버리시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홍수의 심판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땅 위에 움직이는 이 노아의 가족과 모든 짐승들이 방주에 들어가고 나서 이 홍수의 심판이 시작이 됩니다. 십일 절에 보면요, 바다에 큰 깊은 샘들이 터지고 하늘에 창문이 열린 것 같은 억수 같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쉬지 않고 비가 사십 일 동안 오는데요. 오늘날 보면요, 하루에 비가 삼백 밀리미터만 집중호우로 내려도 마을이 잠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가 사십 일이나 쉬지 않고 내리고, 여기서 보면 십오 규빗이나 오르는데 십오 규빗은요, 칠 미터가 되는 높이입니다. 이런 물들이 점점 불어나서 결국에 산들이 잠기게 되고, 그 이후에 보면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물과 짐승들이 다 죽어갔다라고 기록합니다. 또한 이십삼 절에 보면요, 땅에 있는 모든 생물들이 다 쓸어버림을 당하게 됩니다. 이 범세계적인 국한적인 홍수가 아니라 온 세계적인 홍수를 인하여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도요, 마지막 때에서 말씀하시면서 이 노아의 홍수의 심판을 빗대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예, 말씀에 보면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도 어떤 노아의 때와 같이 주님이 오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십구 절에 보면요, 홍수가 나서 다 멸하기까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마지막 때도요, 모든 것이 멸하게 되는 이 전면적인 심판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판의 모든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말씀에 보면요, 사람들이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방주에 들어가기까지 사람들은요, 하나님 없이 이렇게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고 일상을 즐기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결국에 심판이 그들을 맞이하게 되고 모든 것이 멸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노아의 가정만이 이 심판 가운데서 구원을 받게 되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는데요. 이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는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노아의 삶을 통해서 오늘 함께 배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노아는 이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았는지 함께 보면요. 첫 번째 노아는요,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심판이 일어날 때 오직 노아와 그 가족만이 방주로 들어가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노아가 의롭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인간적으로 보기에 그가 윤리적으로 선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고, 그래서 내가 의로움을 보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보았다는 단어는요, 히브리적인 의미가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살았고 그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에 대해서 그의 삶을 살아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죄악으로 가득할 이때에 노아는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시대의 흐름을 쫓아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면서 그는 살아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면요, 의인을 이렇게 얘기하는, 노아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노아를 의인이라고 얘기하고 당대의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한 자라고 평가를 합니다. 노아를 이렇게 평가한 이유가 있었는데 노아의 어떤 삶 때문에 성경은요, 의인이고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고 기록했냐면요, 우리 함께 창세기 칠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오 절에 보면요, 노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고, 다 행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이 방주를 지을 때는요, 홍수가 일어날 어떠한 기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노아는요, 방주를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함께 또한 그가 어떻게 지었냐면요, 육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는데요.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모든 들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네. 창세기 칠 장 십사 절 아니고 육 장 십사 절인데요. 그 보면요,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을 칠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시고 이 방주를 어떻게 짓는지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노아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방주 짓는 일이, 방주를 짓는 이 일이 얼마나 걸릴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규격대로 방주를 짓기 시작합니다. 성경에는요, 이 노아가 지은 방주가 걸린 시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 않지만, 정확하게 기록되지 않지만 최장적으로는 백이십 년에서 팔십 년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오랜 기간 동안 노아는요, 어떠한 사람들의 시선이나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방주를 짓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방주에 들어갈 먹을 것들, 그리고 짐승들이 있을 모든 것들을 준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명령을 노아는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준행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노아는요, 방주를 준비할 때도 방주 안에 들어갈 때도 방주를 나올 때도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요, 이 말씀대로 순종한 노아를 향하여 성경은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면 굳이 성경은 노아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완전한 자라고 기록했을까요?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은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 의로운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 노아의 모습을 보면요, 우리의 삶과 나와는 좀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지지만 우리도 이렇게 살 수 있다라고 성경은 도전하고 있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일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에 대해서 항상 의문을 갖고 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있었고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죽지 않고 하늘나라를 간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렇게 동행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찰나에 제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냐면 우리도 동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동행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어떻게 거하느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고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에 우리는 더 가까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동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완전한 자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더 믿음의 길을 걸어갔냐면요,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을 믿음으로 간 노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칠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노아의 가족, 가족과 모든 짐승들이 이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명령하신 대로 행한 다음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들여보냈다는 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노아의 가족과 모든 들짐승들이 들어간 것을 확인한 후에 어떻게 하셨느냐? 문을 친히 닫으셨습니다. 노아가 이 방주의 문을 닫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방주의 문을 닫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노아가 닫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노아가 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문은 하나님께서 닫은 것이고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닫은 데에는 그 구원의 문이 한번 닫히게 되면 다시 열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마태복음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열 처녀 중에 다섯 처녀가 등불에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서 기름을 준비하러 갑니다. 근데 벌써 신랑이 오게 되고 문이 닫혔는데 기름을 준비하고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우리가 기름을 준비하고 왔으니 문을 열어주십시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느냐? 너희를 알지 못한다고 얘기하시고 그 문은 절대 열리지가 않습니다. 한 번 닫힌 구원의 문은 열려지지가 않습니다. 이 때늦은 후회는 결국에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 구원의 문이 닫히지 않도록 늘 깨어서 있어야 합니다. 내가 깨어 있어야만이 그 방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방주의 문을 하나님께서 친히 닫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노아는요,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마지막 심판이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한 상태에서 방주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 안으로 들어가 나서, 들어가고 나서 비가 내리고 천둥이 치고 이 많은 소리로 인하여 그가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는 이 심판이 언제 끝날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견뎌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노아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은 그 끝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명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고 너희 후손을 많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후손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자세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요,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삶을 일평생 살아갔습니다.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끝이 언제인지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곳에 들어갔고 그 안에서 신뢰함으로 끝까지 견뎌내는 시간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요, 노아의 홍수는 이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경고와 같은 것입니다. 모든 것이 쓸어버림을 당했지만 성경은요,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자만이 살아났다라고, 살아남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는 길은 방주 안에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방주 안에 있다는 것은 결국에 무엇이냐? 주님 안에 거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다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종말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가 노아 같은 삶을 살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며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는요, 끝이 보이지 않는 그 길을 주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끝까지 나아가며 견뎌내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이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 제 삶을 많이 돌아보게 되는데요. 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에 내 삶대로 행할 때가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과 내가 동행을 하고 하나님 안에 살려고 몸부림을 쳤지만 시간이 오래되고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몸부림치면서 기도했던 그런 마음들을 많이 잃어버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일월 일일 날은 어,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새해를 준비하기 위해서 교회에 와서 기도를 할 때 저희가 하신 말씀 무엇이었냐면, 올 한 해는 제가 주님과 함께 가까이 지내기를 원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주님과 함께, 사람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셨던 그런 마음을 품고 어, 올 한 해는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종말을 아는 자입니다. 우리의 끝이 어디에 있는 것을 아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돌아보시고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새기면서 깨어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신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